네, 안녕하세요. BJ 알포입니다. 네, 제가 저번에는 3홀에서 이 홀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홀을 버리고 모든 자원들을 지켜낼 수 있는 그 배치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대부분 말씀하시는 그 십자 모드를 말씀하시는 건데요. 이거 만들다가 말았었네요. 네, 우선 말 그대로 홀을 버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중앙에다가는 박격포를 두게 됩니다. 이렇게 박격포를 두게 됩니다. 박격포를 기준으로 이제 자신의 골드 아래쪽은 한 칸씩 띄워주셔야 돼요. 그래야 칸수가 맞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씩 띄워주고 이쪽은 이렇게 붙이는 형식으로, 자, 위에를 4렙으로 할게요. 더 조금 안전하니까. 네, 이렇게 세팅을 먼저 해줍니다. 이 다음에 이렇게 장벽을 설치를 해줍니다. 네, 일자로 그냥 쭉 빼주시면 돼요. 쭉쭉쭉쭉. 장벽을 참 순식간에 쓰죠. 이래서 홀을 빨리빨리 올려야 돼요. 그래야 장벽을 그만큼 더 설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도 이렇게 장벽을 세워주도록 합시다. 네, 딱 마지막 하나까지 이렇게 장벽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면 박격포의 범위가 거의 모든 범위로 날아가기 때문에 많이 안전해지겠죠. 네, 그럼 이제 여기서 대포를 이렇게 이렇게 두도록 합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방어시설이 이렇게 교집합을 이룰수록 훨씬 더 안전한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교집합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이렇게 다 교집합이 될 수 있도록. 그럼 홀은 여기다 둬야 옆으로 이렇게 쳐들어와도 박격포도 닫고 대포도 어중간하게 닫고 아처타워도 어중간하게 닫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폭탄을 앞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설치를 해주면 훨씬 더 좀 안정성이 확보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홀은 버리지만 이렇게 자원들을 보호할 수 있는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그럼 이제 방어시설도 이제 방어를 같이 해줘야 되는데요. 그럼 이제 이렇게 생산시설들을 이렇게 한쪽으로, 또 이렇게 훈련소를 이렇게 한쪽으로, 하나로 이렇게 밀어서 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이 또 마침 바위를 제거를 할 수 있었는데 한 칸 내리면 <laughs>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집합소를 이쪽으로 두도록 합니다. 그럼 이것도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장인의 집으로 또 이렇게 막아줍니다. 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박격포를 중심으로 해서 홀도 지킬 수는 있겠죠. 근데 대부분 맛집을 찾아, 맛집이라는 게 이렇게 자원들만 캐서 가시는 분들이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홀치기는 말 그대로 홀만 치는 겁니다. 홀치기한테는 취약할 수 있겠지만 맛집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리그 포인트는 까질 수가 있겠지만 내가 소중히 모은 이 자원들은 모두 다 이렇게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3홀 때는 4홀로 넘어가기가 좀 빠르기 때문에 세팅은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전자나 후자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시청자분들이 또 이렇게 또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하고 계신 분들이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지 직접 판단을 하신 다음에 한번 실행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듯 싶습니다. 네, 지금 아프리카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추천과 절찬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폭탄은 홀 지키는 정도니까 네, 이렇게 설치를 하면 참 깨끗한, 보기 좋죠. 전거보다는. 홀은 버리지만 자원은 지킬 수 있는 자원 방어형 세팅이 되는 겁니다.